구독님도 보시기 쉽지 않은 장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검 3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저 제품이 대한민국 K-방산을 또 책임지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도심 내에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기체를 지금 만들려고 개발 중에 있습니다.
끼면 되나요?
어디서 지뢰 탐지 좀 해보셨는데요?
지뢰 제거했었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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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몇 기세요? 보라매님들이 전문가들이 많으시잖아요. 나중에 댓글로 그런 기술들을 많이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또 핵심 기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FX 모형이 되게 크게 나와 있어요.
10분의 1 스케일로 지금 제작된 모형이고요. 요거는 작년 아덱스 전부터 해서 계속 공개됐던 그 모형이랑 동일합니다. 20년도 9월 달에 최종 조립에 착수해서 지금 내년 상반기에 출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구독님도 보시기 쉽지 않은 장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앞에 노즈부터 보시면 여기 뭐 레이더가 있겠죠, 안에. 여기 보이시는 게 이게 뭐냐면 F-16 앞에 땅땅땅 나오는데 똑같아요. AIFF 저가 식별 장비는 여기 센서가 여기 있고요. 요 위에는 이제 IRST 기능 있는 적외선 search and tracking 기능 있는 요 센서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더들, 그 통신 장비들 뭐 이런 게 들어가 있고, 모형은 옛날에 본 것처럼 전부 다 스텔스를 표방한 세미 스텔스 4.5세대 디자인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조종사 안에 Advanced JMUX helmet mounted system의 상위 버전이겠죠. 여기에 조종사가 모든 장비들의 센서들, 스나이퍼 계열의 targeting pod까지 획득한 정보를 한 번에 시연할 수 있는 기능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게 지금 보입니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못 보시는 장면들이 요 밑에 세미 스텔스 이후 완전 매립이 아니라 반매립을 한 공대공 미사일들의 여기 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모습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서만 확인이 가능하겠죠. 외부 무장이나 탱크는 스텔스가 아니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연료 탱크, 그리고 공대지 무장, 공대공 무장이 이렇게 다시 DP된 상태입니다. 저번 우리 Q&A에서 얘기를 했었죠. 왜 내부로 안 들어가고 외부에 있느냐. 그거는 이런 이유는 그때 그 화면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날아갈 때 얘도 하나의 그 비행체로서의 스텔스 형상인 거고, 그게 항공기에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피탐이 될 수 있죠.
피탐이 되는 거죠. 네.
비행기 자체의 외부 레이더파를 그대로 다시 반사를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부에다 장착을 하려고 하는 게 스텔스 내부 무장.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든 KFX 0015 한국항공우주 여기 DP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FA50 이것도 재밌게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무장은 13년도 0015 버전 KF-X가 나오기 전까지의 기술을 여기서 축적을 해서 이제 KFX로 간 거죠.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GM-65 매버릭 버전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을 장착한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옆에 보고 계시는 건 이게 한국형 기동헬기 수리온이고요. 지금 저희가 육군에 한 130대까지 지금 납품을 완료해가지고 지금 계속 양산을 진행 중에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끝에 있는 헬기가 지금 저희가 요즘 가장 이슈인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입니다.
네.
지금 이제 저희는 제안한 형상이 이제 입증된 마린온 기체에다가 LH 항전 무장 체계를 통합해가지고 상륙 공격 헬기 요구 성능을 충족하겠다라고 제안을 드린 상태이고요.
지금 무장이 되게 여러 가지가 달려 있어요.
그렇죠.
예.
대부분 어떤 무장을 지금 장착을 했나요?
지금 우선적으로는 전방에는 저희가 20mm turret gun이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 wingtip에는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대지 미사일 그리고 무유도 라켓 해서 총 세 가지의 무장 조합안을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공대지 같은 경우는 16발.
공대지는 어떤 헬파이어를 기준으로 하셨나요? 아니면
지금은 현재 LH용으로 개발 중인 그 국내 개발 천검 공대지 미사일을 저희가 기본 장착 무장으로 제안드린 상태입니다.
적외선 IR, 네, 거기에다가 자체 방어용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해서
IR 방식이죠. 예. 지금은 저희가 이제 기본 컨셉 자체가 국내에서 개발된 무장 체계나 아니면 항전 장비를 최대한 활용하자 하기 때문에 마린온 기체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개발을 완료한 거고, 지금 이제 옆에 있는 LH에서 개발되는 항전 및 무장 체계를 저기에 그대로 적용을 하는 겁니다.
저 앞에 있는 탐색 장비는
요즘은 이제 그 gunner가 시야로 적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 타즈라는 장비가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미리 딱 그 표적값을 확보를 해주면 그게 적인지 아군인지 확인한 다음에 무장 체계를 이제 lock on합니다.
저 헬기 조종사도 helmet mounted sight를 차고 있겠네, 그죠?
예. HMD는 기본으로. 예.
그렇죠. 요즘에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조종사 시야와 터렛 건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조종사가 보고 있는 방향에서 바로 원하는 방향에 바로 사격이 가능합니다.
돌리는 방향으로만 보이는 혹시 아이 컨택까지 되나요?
조종사의 시야가 보고 있는 점이 터렛 건이 가리키고 있는 방향입니다.
같이 연동된 기능.
예. HMD랑 연동이 돼 있고 그 HMD를 쳐다보면서 타지가 보이는 장면이 기관총이 같이 움직입니다.
아, 상당한 기술입니다.
유인기를 가지고 무인기로 개조한 고도 3km에서 6시간 동안 운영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 카이에서 자체 투자를 해가지고 해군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함상 이착륙이 가능할 수 있는 알고리즘까지도 연말까지 개발을 하고 나면은 내년 되면은 시험비행을 통해 가지고 지상 자동 이착륙과 함상 자동 이착륙 기능까지 우리가 보유하는 걸로 해가지고 내년 연말 되면은 무인기에 관련된 기술은 자체 확보하는 걸로.
우리나라의 무인기가 운영하는 게 너무 많은데 손꼽을 수 있는 게 뭐가 장점으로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무인기는 국내 그 기술 수준이 굉장히 좀 높은 편입니다. 다른 이제 고정익이나 같은 경우에는 해외 기술 이전을 받아가지고 하는 부분이 있지만은 카이에서 이제 제작하는 무인기는 해외 기술 이전 없이 독자 기술을 가지고 전부 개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이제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에서 이제 기술 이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카이에서는 독자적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그 소스 코드를 직접 무인기에다 적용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발전이 있어서 국가 방위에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야, 지금 저희 탑건 리뷰하고 이럴 때 많이 등장했던 또 브랜드 중 하나 록히드 마틴이잖아요.
네, 록히드마틴이죠.
예. 어떤 회사인가요, 록히드 마틴은?
세계 방위 사업의 양대 축을 가져가는 락히드, 보잉, 지금 통합이 됐죠. 록히드마틴. F-16은 어느 회사? 록히드 마틴사. 보고 싶네요, 지나가다.
아, 아직 항상 타시던 F-16 만들던.
네, 한국 공군, 카이, 뭐 이렇게 해서 많이 알려진.
네, 뭐 전시품이 많진 않아요. 뭐 미사일 정도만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저기 근데 새로운 미사일이 좀 있어서 Q&A에 잠깐 나왔던 미사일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거 한번 보고 가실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무장들은 스텔스 형상이 안 들어가나요? 했을 때 우리 부사장님께서 얘기한 그 JASSM이 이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스텔스 미사일이 JASSM.
JASSM.
JASSM이 장거리 공대지 유도무기인데 비행기에서 떨어뜨려서 장거리 가서 GPS INS로 가서 나중에 IIR 형상으로 해서 정확하게 표적에 뭐 창문을 낄 수 있는 뭐 이런 정도의 능력인데 들키면 요격이 될 수 있거든요. 미사일 자체가 스텔스 형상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날개가 접혀 있고 캐리에서 접혀 있다가 발사된 다음에 다시 날개를 펴서 가는 그거 맞습니다.
저기 날개가 펴지는 건가요, 날아갈 때?
예, 옆으로 이렇게 펴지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나머지는 Joint Air to Ground Munition이라서 폭탄이 아니라 미사일이 지금 전시돼 있고요. 위에는 이거 앞에 보니까 laser guided로 가는 폭탄인 것 같아요. 공군용 무장 정시가 그렇게 많지 않고 테마가 아미이기 때문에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요 정도만 나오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저희가 버터플라이라고 하는 기체인데 이 기체를 통해서 승객들에게 택시와 같은 서비스를 제공한다.
네.
이런 관점에서 이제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예. 지금 국내는 이제 한화시스템과 현대자동차, 그다음에 글로벌하게 보면 300개 이상의 업체가 보시는 이런 형식의 전기 수직 이착륙기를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고,
개발 어느 정도까지 온 단계인가요?
축소기는 사실 만들어서 저희가 시험을 했었고요. 실제로 지금 보시는 크기의 한 3배 정도의 기체를 개발하고 있고, 조종사 한 명에 승객이 4명 정도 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그렇게
좌석이 그러면 조종사 외에 네 좌석이 추가되는 거예요.
luggage를 둘 수 있는 어떤 공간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만약에 운용이 된다면 어디 어디 구간에서 될 가능성이?
도시 내에 정체가 심한 구간을 자동차를 이용해서 가는 게 아니라 공중 이동수단을 통해서 이동하는 개념이어서 지금 저희가 보면은 뭐 강남이라든가 그다음에 인천국제공항에 내렸을 때 다운타운까지 들어오는 그런 노선, 이런 곳들이 가장 먼저 실용화돼서 시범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게 또 보통 흔히 하는 드론이면 이게 날개가 위를 보고 있는데 약간 사선으로 있어요. 그건 어떤 이유로?
예. 지금 리프트를 할 때는 여기 이렇게 꺾어져서 헬리콥터처럼 로터가 90도로 돕니다. 그러면 리프팅 돼서 올라가면 적정 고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90도로 또 틸팅이 되면서 앞으로 추력을 생겨서 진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틸트 로터라고 부르는데 이 틸트 로터 기술은 상당히 어려운 어드밴스 테크놀로지고 이걸 구현해서 도심 내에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기체를 지금 만들려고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특징을 하나 더 말씀드리실 게 있으신가요?
전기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합니다.
제가 이제 정숙성을 얘기하시니까 조용하잖아요.
예, 조용하죠.
이게 군사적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이 기체가 갖고 있는 이런 장점을 군용으로도 충분히 다양한 멀티 롤을 할 수 있는 기체다라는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사실 이 DX KOREA 나왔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어차피 목적에 따라 변형이 가능한 모델이죠.
예, 맞습니다.
우리 보라매님들 V22 오스프리라고 아시죠? 미 해병대에서 쓰는 그게 틸트 로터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 그건 앞에 두 개셨고 그 기술이 예전에 좀 불안정해서 사고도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엔진을 4개로 달아서 약간 보완을 했고, 4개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가 만약에 안 좋아도 3개의 엔진으로 정상적인 기능을 할 것 같다는 제가 생각이 듭니다. 좋은 기술들이 나와서 우리도 앞으로 부국강병, 그리고 이게 군사기술로 spin-on이 잘 돼서 좋은 무기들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군! 공군 부스에 왔어요.
과거, 현재, 미래의 공군을 간략하게 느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 전투조종사들이 썼을 것 같은 실제 메모지를 형상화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작전을 나갈 때 저런 메모지를 보시고 작전을 했을 것 같은,
아재님, 현재는 저런 임무가 어떻게 하나요?
임무요. 똑같이 옛날부터 땅에서 준비해서 올라갑니다.
아, 그 메모지 붙이나요 항상?
메모지보다 이제는 다른 게 있는데 옛날에는 아마
아무래도 전자기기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저렇게 손으로 써서 자기의 작전을, 우리 실제로 운영했던 전투기가 F-16 전투기
네.
저는 F5하고 F-16 했습니다.
F5가 또 오늘 오셨는데 저희가 특별한 기념품을 하나 준비해 좀 드려도 될까요?
예. 진짜요? 우리 매생아 CCT.
동아리에서 만든 겁니다. 네, CCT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사람들이 이제 특수부대원들이어서 낙하산을 메고 공중에서 뛰어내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사용하고 원래는 이제 폐기하는 낙하산줄을 재활용해서 그분들이 수공예로 이렇게 낙하산줄을 만들었습니다.
낙하산 와이어.
특히 이제 그렇습니다.
아, 업사이클링 제품이네요. 네, 이렇게 한번 유튜버처럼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손 가려가지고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네.
네네.
이야.
네네네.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이 많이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럼 국민들께 조금이라도 힘을 드릴 수 있도록 특히 마스크 목걸이로 저희가 재활용해서
아.
마스크 목걸이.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매생이 걸고 다녀야 되나 어떻게 되나? 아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가장 메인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연안 무인 경비정 해검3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연안 경비의 목적으로 육군에서 활용을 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무인으로 작전이 수행이 가능한데 승조원을 8명까지도 탑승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유인과 무인을 같이 할 수 있는
맞습니다. 복합적인 그런 작전 운영이 굉장히 가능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인 EO-IR 장비나 레이더 장비가 있어서 감시 정찰은 기본으로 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방에는 12.7mm의 원격 사격 통제 장치가 있고, 후방에는 저희 회사 제품이 2.75인치 유도 로켓 시스템을 장착을 해서 현장에서 즉시에 적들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함정이 되겠습니다.
로켓이 들어있죠. 2.75인치 로켓인데 유도 기능 있나요?
예, 맞습니다. 2.75인치 유도 로켓 비궁이라고 하는 제품이 예, 해외에서
비궁이요. 아, 예.
아직 아세요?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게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은 여기 8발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예.
보통은 12발까지도 탑재를 해서 한꺼번에 작전이 가능합니다.
아, 이게 진짜 좋은 무기인 게 공군에서 이런 거를 임무가 있을 때 엄청난 화력으로 갔었는데 사실 무기가 좀 아까웠거든요. 저렇게 간단한데 유도까지 되면 표적들이 있는데 아주 좋은 효과적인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요즘 같은 시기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아, 예. 로켓이 유도가 되면, 네.
해외 군에서도 상당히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저 제품이 대한민국 K-방산을 또 책임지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가성비가 진짜 갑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해군도 좋아하겠는데.
점점 이제 대한민국의 연안 바다와 먼 곳까지도 함께 지켜낼 수 있는 무기를 계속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멋집니다.
네.
그러니까 저게 아까 말씀하신 저기에 들어가 있는 2.75인치에다 유도 기능을 만든 비궁. 공군은 그냥 직선으로 나가는 로켓을 썼었거든요. 아주 작은 표적에 쓸만한 무기인데 유도 기능이 있으니까 효과적으로 쓸 수 있죠.
음.
이거는 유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유도 기능이 들어가고 중간쪽에 warhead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조종면까지 지금 있잖아요.
음.
날개가 나와 있죠.
네. 네.
그렇게 미사일처럼 기능을 만든 거예요. 로켓과 미사일의 차이는 미사일은 유도가 돼요.
네.
로켓은 유도가 안 돼요.
어.
그냥 날아간다. 그런데 유도 기능을 넣었죠.
그럼 이제 미사일이네요.
이제 미사일의 기능을 가진 거죠.
음.
대기업도 많은데 사실 우리 국방력 강화를 위해서는 강소기업, 중소기업들이 커야 되죠. 근데 가다 보니까 아니 요즘 드론이 한참인데 드론이 지금 많은 것 같아서 호기심에 들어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런 그 드론 쪽에 전문화 돼가지고 지금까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은 저쪽에 이제 있는 이 고정익, 예, 이 고정익 부분인데요.
고정익, 네.
육군 대대급의 약 한 500여 대 정도 제품을 납품을 했어요.
어.
지금도 그 전방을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감시 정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좀 계속 제품 개량을 해가지고 해외 쪽으로 이제 수출용으로 저희들이 이제 proposal을 좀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수소를 이용한 드론입니다. 요걸로서 3시간까지는 날 수 있는. 그러면 업무 영역이 엄청나게 변화가 올 수 있는 거죠. 아직은 좀 투박하게 생겼는데 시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국내에 이런 것들이 많이 쓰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 민수의 기술로 국방 분야로 들어가는 spin on 되는 이런 강소 기업들이 잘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몇 기세요?
저는 57기입니다. 혹시 선배님은 몇 기시죠? 비밀인 걸로. 알겠습니다.